엘리트 에머스 컴파운드보우 보고 계십니다. splitter가 장착돼서 지금 보면은 cam과 케이블 사이에 충분한 여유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휘어지는 모양새 보시면은 상당히 좀 예전 보텍이나 pse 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요. 림이 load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안쪽으로 확 휘어 들어간 그런 모습을 보면은 상당히 터프하고 날렵해 보이네요. 자, 엘리트의 전통적인 케이지 타입 riser를 채택하고 있고요. 미들급 제품이라고 해서 그렇게 뭐 차등을 많이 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없네요. 저는 riser는 아주 예쁘게 잘 깎아놨어요. 상급 기종들, 최상급 기종들 하고 비견해도 그렇게 다르지 않아 보여요. 잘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cam은 신형 cam, SP2 cam 뭐 이런 거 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모듈 조정성도 그렇고 약간씩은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엘리트의 신형 cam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상당히 좀 두꺼운 그런 타입의 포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old가 상당히 안착감이 좋습니다. 안착감이 좋은 편이고요. 전통적인 거죠. 이것도 엘리트 활이라면은 어느 기종이나 다 이렇게 달려 있더라고요. 진동방치 림 댐퍼 달려 있고요. 림의 넓이는 최상급 기종보다는 조금 좁은 편이에요. 좁은 편이긴 한데 미들급 치고는 이런 미들급이 없겠다 생각될 정도로 아주 넓직하고 튼실해 보이는 그런 림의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림볼트 조정 나사는 4분의 1인치짜리로 아주 튼실하죠. 예, 16분의 3짜리도 충분하다고 생각은 됩니다만 튼튼하고 두꺼운 나사로 림볼트를 고정할 수 있다면은 조금 더 안정감, 마음의 평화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겠죠. 림 포켓 안쪽 구조를 보셔도 만듦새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잘 만들었어요. 슬라이드가 상당히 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잘 설계되어 있고 좋은 소재를 썼다라는 게 좀 느낌적으로 느껴지네요. Splitter, 일반적인 yoke splitter보다는 상당히 넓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화면 열면서 보여드렸던 그 cam과 케이블 사이의 거리 상당히 안정적이죠. 자, 엘리트의 에머스 compound bow입니다. 자, drawer에 물려놓고선 당긴 모습을 봤을 때 요 림이 상당히 좀 안으로 load가 많이 되는 모습을 좀 봤죠. 그래요. 엘리트 제품들, 요즘 나오는 엘리트 제품 이런 거 있죠. <laughs> 요거 엑설트인데, 엑설트 같은 경우도 그렇게 load가 많이 안쪽으로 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자, 근데 이 제품 에머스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상당히 로드가 많이 되고요. preload도 꽤 많이 돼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부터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이 상당히 날렵해 보이고 조금 강인해 보이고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오죠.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좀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상당히 좋아하던 브랜드가 보우텍이었는데 뭐 그런 향수를 조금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활을 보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말이죠. 이제 막 시작하시는 그런 단계에 좀 어린이 혹은 이제 막 입문한 성인들까지도 어느 정도 좀 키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은 쓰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 활입니다. 엘리트에서 오피셜로 공개한 동영상을 보면요, 꼬마 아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처음 이제 자기 활을 만지고 뭐 슈팅하고 레인지 가서 슈팅하고 어른이랑 같이 뭐 같이 즐기고 요런 모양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내용들을 담은 동영상을 대표 커머셜로 이렇게 걸어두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활은 슈터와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세팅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활입니다. 이례적으로 이렇게 태그가 하나 붙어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은 에머스 weight range라고 해가지고 웨이트 조정폭을 이렇게 안내를 해줬어요. Draw length 범위에 따라서, draw length에 따라 세팅에 따라서 웨이트 조정 범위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모듈 번호가 18번에 맞추면은 20인치 draw length 세팅이 가능하거든요. 20인치라면 거의 뭐 꼬마죠. 요만한 우리 아들 딸만한 그런 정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죠. 요런 사이즈에 셋업이 된다면은 30파운드부터 최대 49파운드까지 된다고 해요. 30파운드 정도면은 draw length 20인치에 30파운드는 쉽지 않을 거예요. <laughs> Draw length 20인치면은 1, 2학년 될까? 요 정도인데 확실히 요거는 조금 맞지 않는 레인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맞지 않아요. 이건 맞지 않고 50파운드 쓰면은 20부터 39파운드까지, 그러니까 두 종류가 나오거든요. 60파운드 제품, 50파운드 제품. 그래서 두 종류가 나오는데 완전히 꼬꼬마들 쓰려면은 50파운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림 볼트 폭이 상당히 좀 길게 돼 있거든요. 되게 길어요. 그래서 다 끌어내면은 제 생각에는 30파운드 이하도 세팅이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어린이들 쏠 그런 약한 웨이트에서는 림 볼트의 좀 결착력이 좀 약하더라도 활이 버텨내는 그런 뭐 강성적인 부분, 그렇게 크게 좀 고민스러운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례적으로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60파운드 유지 구간이 어느 정도 되냐면요, 정확하게 60파운드 떨어지는 구간은 25인치까지예요. 25인치부터 28.5인치까지의 draw length를 세팅했다 그러면은 60파운드가 나오고요. 최대 웨이트요. 60파운드짜리 활을 했을 때. 그리고 그 이하로 24.5인치부터 여기까지는 그래도 성인 사이즈라고 봐도 될 정도가 되네요. 22.5인치 세팅까지는 57파운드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 이후로는 훅 떨어져요. 훅 떨어져 가지고 최저 49까지 세팅이 되게 이렇게 돼 있는 조금은 특이한, 조금은 억지스러운 그런 세팅을 가진 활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입문급들 보잖아요. 입문급들 보면은 아주 막 draw length 20인치, 18인치 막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draw length 30인치까지 되는데 웨이트 폭이 뭐 30파운드에서 70파운드 막 이렇게 폭 엄청나게 크게 잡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셋업 자체가 되게 약하고 짧은 웨이트에서는 정교하게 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린이라고 해서, 아주 좀 작은 사람이라고 해서, 이제 막 시작한다고 해서 프로급의 아주 정교한 세팅을 할 수 없다라면은 좀 그것도 애석하잖아요. 만약에 제가 제 딸아이한테 활을 선물한다 했을 때는 완벽한 튠이 나오는 그런 상태를 좀 추구하긴 할 것 같아요. 다만 비용대가 좀 나가죠. <laughs> 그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입문급 지금 우리 딸한테 선물한다 했을 때는 28만원짜리 스타팅 28? 요 정도 주면은 재미나게 잘 갖고 놀 것 같은데, 이게 또 돈도 많고 내가 <laughs> 돈도 많고 또 완벽을 추구하는 성격이다 그러면은 금액대가 이거는 거의 3배, 4배, 4배 정도 생각을 해야 돼요. 스타팅 28하고 비슷한 세팅을 한다면, 그러니까 조준기 달고 rest 달고 뭐하고 하면은 그냥 성인용 미들급 가격이에요. 성인용 미들급. 그도 그럴 것이 이 활은 28.5인치까지 세팅이 되기 때문에 키가 한 180대 중반 정도까지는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80대 중반은 좀 그렇고 초반? 초중반? 요 정도까지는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Draw length 조절도 그렇고 웨이트도 60파운드까지 나오니까 우리 보통 성인용 남자들 평균 웨이트라고 하면은 50에서 60파운드 안에서 끝나잖아요. 그래서 셋업은 충분히 성인용 남성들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셋업을 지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굳이 이거는 어린이 청소년용 활이야, 입문급 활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이고요. 스펙을 보면은 축간거리가 30인치가 조금 넘어요. 아, 30인치라고 하지 뭐 그걸 이걸. 그리고 요것도 웃겨요. Brace height가 6.5625인치래요. <laughs> 왜 이렇게 했을까? 그냥 6.6, 6.55 뭐 이렇게 했으면 될 것 같은데, 자, brace height가 6.56인치다. 딱 적당하다. 딱 중간 정도 된다. 헌팅용 활로 본다면요. 너무 여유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박하지도 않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웨이트는 3.9파운드랍니다. 4파운드가 조금 못 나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draw length 20인치를 당겨야 되는 그런 체구를 가진 어린이라면은 이 활 무거워요.
그러니까 구색 가축이라고 생각이 돼요. 조금 한 24인치 정도까지는 구색 가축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꼭 좀 멋진 활을 우리 꼬마한테 쥐어주고 얘가 다 클 때까지 한 자루 갖다 쭉 썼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뭐 할 수 있죠. 예, 충분히 매력 있는 그런 셋업이에요. 웨이트 가변폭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50파운드, 60파운드 두 가지 제품 나오고요. 50파운드 제품은 최저로 했을 때 20파운드가 나오고요. 60파운드 제품은 30부터 된다고 하는데 요건 좀 말이 어폐가 있죠. 여기다 이렇게 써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여기 표를 아예 링크를 달아주거나 아니면 옆에다가 조금이라도 써놨어야 된다고 봅니다. 최저 웨이트, 최저 draw length 세팅을 했을 때 30파운드, 최대 draw length 세팅을 했을 때 60파운드, 이런 식으로라도 언질이 돼 있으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좀 이게 이거는 좀 비판적이네요. 저는 이렇게 advertising이 된다는 것 자체가 좀 그래요. 어쨌든 간에 저는 솔직히 이 활의 타겟은, 국내에서의 타겟은 사실 어린이용은 아니라고 봐요. 가격대가 그렇잖아요. 애한테 무슨 100만원짜리 활을 사줘요. 선수 나갈 것도 아니고. 그죠? 내가 쓰려면은 100만원짜리 사죠. 가볍고 작고 똘똘한 활 필요하다면은, 특히나 엘리트적인 감성을 좀 가진 그런 활이 필요하다 하면은 에머스 좋아요. 그리고 let-off는 70에서 90%. 요거는 제가 draw force curve 이쪽에다 하나 띄워드릴 텐데 let-off가 너무 좀 그림같이 90%가 나와서 이야 이거 봐라 라고 좀 놀란 부분이 있어요. 어쨌든 엘리트는 한결같이 조금 솔직한 브랜드이긴 하니까요. 이런 스펙에 있어서는. 그리고 IBO 속도는 325 나온다고 합니다. 325, 70파운드가 안 나오고 draw length 30인치가 안 맞는데 어떻게 이 속도를 쟀을까? 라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멋대로 가중치를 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IBO 밑에다가 뭐라고 써놨을 텐데 안 써놨네? 그리고 꽤 괜찮은 지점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엘리트의 최상급 기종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요소 요소별로 끌어와서 이 활에 적용을 했습니다. 자, cam 시스템 보면요. 엘리트에서 최상급 기종들 작년부터 나왔죠. 이런 split yoke가 달려있는 거, 엘리트 에토스? 이런 기종들이 이런 split yoke를 가지고 있었죠. 자, 그거랑 똑같은 split yoke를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활 드로우 끝까지 다 해도 캠하고 케이블하고의 간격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고요. 그런 그 케이블이 이만큼 벌어져 있다 라면은 한쪽으로 힘이 더 들어가 있다 라고 판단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 split yoke가 floating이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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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엘리트가 가진, 엘리트의 최상급 기종들이 가진 성능들을, 성능이랄까? 성능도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방금 전에 속도 측정을 좀 그 전에 먼저 좀 해놨었거든요. 예, 속도에 있어서도 거의 최상급에 다 있는 그런 정도의 속도가 나오거든요. 다만 이제 엘리트를 제가 제일 선호했던 부분들은 그런 거, SET 시스템 하고 뭐 split yoke의 길이 조정하는 거 이번에 처음 나왔죠. 요런 것들. 그리고 let-off 조정하는 게 아주 좀 미세하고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거 정도였는데 이 제품은 그것까지는 안 가져왔어요. 그것까지 가져오면은 사실 급 나누기가 너무 안 된 거죠. <laughs> 다 이거 살 거예요. 그게 됐으면은. 속도 측정하면서 제가 슈팅 질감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드로우 질감 먼저 <laughs> 얘기를 해야겠다. 자, 드로우 질감은 DFC 곡선을 이쪽에다 그려드릴 건데 초반에 아주 부드러워요. 초반에 진짜 너무 부드러워서 와, 이거 웨이트 언제 올라가? 이런 생각으로 당겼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length에서 피크가 잡히기 시작하니까 상당히 좀 일률적으로 쭉 피크를 가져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말미에 가서 떨어지는 곡선도 상당히 좀 부드러웠습니다. 그래서 드로우하는 모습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워요. 292.8, 60파운드 28.5인치 세팅이거든요. 괜찮지 않아요? 300 거의 <laughs> 300은 아니구나. 290이 그래도 넘긴 넘으니까 지금 화살 무게는 조금 가볍긴 해요. 321그레인으로. 밸런스와 충격감은 그냥 최상급이에요. 그냥 최상급이에요. 미들급도 아니고 그냥 최상급이에요. 그러니까 다 때려박고 뭘 뺐어. 급 나누기 하고 싶어서 뭘 뺐어요. 다 때려 박아놓고 엘리트에서 할 수 있는 걸 다 해놓고, 효율성은 제가 아직 계산 전이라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데 몰라요. 그냥 느낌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효율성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몇 그레인이야? 337그레인짜리인데요. 이거 화살 속도 좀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은 화살 깃에 구멍이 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게요. 284.6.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아니네. <laughs> 속도가 확실히 팍 줄어서 나오네요. 예, 네, 그래요. 화살에 구멍이 뚫린 걸 왜 계속 쓸까 나는. 아, 이놈의 귀차니즘. 그리고 맨 마지막 화살, 이건 400그레인대가 조금 넘어가거든요. 400 몇십 몇이야? 42라고 쓴 건가? 깃에다가 다 써놨는데 이 노안 때문에 안 보여요. 442라고 적혀있네요. 이 화살은 깃도 4장 붙어 있고요. 아, 참고로 그리고 지금 솔 rest가 달려있기 때문에 drop-down rest로 설치하면은 속도가 조금 올라갈 거예요.
259.2. 그렇죠. 무게가 조금 나갈수록 속도는 좀 처지게 마련이긴 한데 <clears throat> 가벼운 화살에서의 어떤 효율성이 꽤 괜찮아 보여요. 가벼운 화살 쐈을 때, 그러니까 300그레인 초반대, 350그레인 좀 안 되는 화살 이런 거 쐈을 때 70% 후반대만 나와주면은 어우 이거 되게 좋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계산 한번 해봐야겠지만 나와줄 것 같은데요. 슈팅감 되게 괜찮고요. 그리고 드로우 질감, 안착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조금 무거웠던 화살 쏴가면서 안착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느낌 나는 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초반 드로우 없어요. 초반 드로우 여기까지는 뭐 그냥 여기 피크 딱 온다. 피크가 오고 드로우 넘어가서는 백월. 백월은 최상급이죠. 최상급이에요. 백월 최상급이고요. 자, 힘을 빼볼게요. 다 뺐는데 힘. 오. 자, 엘리트 특성이죠. 홀드가 편안하고 그리고 레버 액션이 되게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특성이 있어서 장전하고 앞으로 밀면서 이렇게 좀 빼야 활이 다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쏴버리면 그만이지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셋업하면서 느낀 건데요. 활이 좀 작아서 그런 건지 이 엘리트 양반들이 작은 활을 만들기가 조금 익숙하지가 않아서 <laughs> 그런 건지 센터 포인트가 상당히 아래쪽으로 잡혀요. 우리 보통 rest hole 정도의 높이의 수평 수직해가지고 잡잖아요. 근데 그렇게 잡으면은 포인트가 조금 아래쪽으로 처지는, 그러니까 high tear 모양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rest를 좀 바짝 아래로 장착을 했더니 비행이 아주 고와요. 다시 한번 쏴볼게요, 이거. 하고 이게 토크에 대해서는 좀 민감성이 있어요. 259.3, 259.3 나오네요. 아, 슈팅 질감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며칠 전에 제가 리뷰했던 엘리트 베로스? 바로스? 베로스인지 바로스인지 하여튼 뭐 알아서들 발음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베로스라고 하고 어떤 <laughs> 사람은 바로스라고 하고, 엘리트 바로스 하고 비교를 한다고 생각을 해도 많이 꿀리지가 않는데요. 얘는 조금 혁신적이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거 전에 엔리스트 뭐 이런 베이슨 이런 입문급 아동용 활들 나왔을 때는 확실히 격을 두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얘들은 입문급이야. 완전 입문급. 근데 이 제품 에머스 같은 경우는 꽤 많은 부분 신경을 써준 것 같아요. 이거는 미들급으로 분류가 되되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하이엔드랑 거의 다름이 없이 꽤 후하게 후하게 아낌없이 만들어준 것 같아요. 엘리트의 에머스였습니다. 그림 한번 다시 보여드릴. 이건 뭐 홈페이지에 더 잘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예. 그래도 멋지죠?
맨날 멋지죠 멋집니다 이거로 끝나니까 재미가 없네. 좀 애매한 활이었습니다. <laughs> 어린이들은 솔직히 안 추천. 어린이들한테 줄 거다 그러면은 솔직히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이거 흔들리네. 이렇게 흔들리는데도 이렇게 활이 흔들리는 건 뭐냐면 rest요, rest. Rest가 막 흔들리는데도 비행이 괜찮았어요. <laughs> 비행도 괜찮고 타점도 괜찮고 이건 잘 맞을 것 같아. 엘리트 에머스였습니다. 많이 사세요.